2단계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팩에 이어서 두 번째, 센텔라 팩. 이건 피부의 보습과 재생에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 이 안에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이렇게 낱개 포장으로 안에 되어 있거든요.
네.
네.
이게 저 너무 놀랬던 게 이 안에 들어있는 엑기스가요, 어마어마해요. 자, 좀
아니, 양이
그렇습니다.
보세요.
정말 많아요.
네.
와!
단순히 그냥 많은 것이 아니고요.
보이세요?
요즘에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병풀 추출물이라고 해서 재생에 그 도움을 주는 원료죠.
네.
그렇죠.
아끼지 않고 사용했습니다.
정말 가득가득 넣으셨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거 얼굴에 딱 하시고요. 전신까지 사용하셔도 남아요. 이 안에까지.
아니, 성분이 정말 좋은 게 저는 히알루론산.
네.
그러니까 뭔가 그 센텔라 아시아티카로 뭔가 피부 재생에 도움을 받았다면 히알루론산으로 보습까지 채워지니까
그렇죠.
그렇죠.
아침에 화장할 때마다 와, 진짜 내가 어제 TAMMYS 하기 잘했다.
네.
<laughs> 쫙쫙
<laughs>
나만 알고
먹죠.
네.
싶다 이거.
네.
진짜 이런 느낌 딱 들어요.